영남경제신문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안동시의 삼 대 문화권 선도사업 중 하나인 안동테마파크가 무자격업체와의 계약, 조성토지 매입 의무 면제 등 여러 특혜를 받은 것으로 드러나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문경 석탄박물관 리모델링 사업이 소방 내화구조물 설계 누락, 내화구조 허위 적합보고, 건축허가 사항법령 위반, 하도급 및 부적격 현장 기술인력 배치, 공사비 과다 계상 등 위법 부실 시공으로 얼룩저 경북도 감사에서 적발되었습니다. 대구와 경북 지역의 수출 구조가 지난 이십오 년간 전국 평균보다 낮은 성장률을 보였으며 특정 품목과 국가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 구조적 취약성을 드러내 개선이 시급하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포항시 아파트 매매가는 고가 아파트 대부분이 남구에 집중되어 있으며 북구는 신축 아파트를 중심으로 거래가 활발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세한 뉴스는 영남경제신문 홈페이지에서 열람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